가성비 욕실용품 쇼핑 후기입니다. 수도꼭지 연장, 칫솔걸이, 바디워시를 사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컬러의 수도꼭지 연장 홀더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 할인된 3,500원의 수전용품을 득템할 기회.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향긋한 케라시스 클린노트 바디워시. 놀라운 68% 할인. 800ml 대용량으로 온 가족 샤워를 더욱 풍성하게 상쾌함 가득한 클렌징을 6,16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의 18,650 충전지를 만나보세요. 고품질 리튬이온 배터리로 3000mAh 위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안전한 보호회로까지 내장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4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부드럽고 꼼꼼한 치아 관리를 위한 덴트릭스 치간 칫솔 3개 4,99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잇몸 건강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뎌보세요. 1위입니다. 홈튜디오 칫솔걸이 세트 4인용으로 욕실을 더욱 깔끔하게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올스텐 소재로 위생적이고 17,000.